여러분 안녕하세요. 드디어 오늘 10화가 하는 날이고요. 본방송 지금 3분 전입니다. 오늘은 먹을 게 있어요. 왜냐면 오늘은 제가 밥을 안 먹었기 때문이겠죠? 기똥찬 걸 만들었는데요. 바로 김치우동이에요. 오늘 김치우동을 한번 만들어봤는데 한번 비주얼을 제가 보여드려볼까 해요. 짜잔! 대박이죠? 너무 잘 만들었죠, 여러분? 진짜 맛있겠죠? 제가 여기에 어묵도 넣어가지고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어떡해. 중간에 간 본 거 빼고는 맛을 한 번도 안 봤거든요? 와, 옷이 너무 맛있네? 제가 평소에 끓여 먹던 김치찌개 맛에 뭔가 우동 맛이 첨가된 느낌이에요. 근데 우동 맛도 은근 은은하게 맛. 어? 개맛있다. 자, 30초 남았으니까 빨리 레시피를 읊어드릴게요. 그냥 집에 뭐 묵은지 있을 거 아니에요. 묵은지를 냄비에 볶은 다음에 노브랜드 가스우동 간편 세트가 있어요. 2인분짜리. 그거를 사오고 그 편의점 오뎅 있잖아요. 오뎅, 편의점 오뎅. 그 김치 볶은 다음에 물을 한 1리터를 넣고 어묵을 국물에 다 넣어야 돼요. 또 끓인 다음에 중간에 파 넣고 우동면 두 개 다 넣은 다음에 보글보글 끓이고, 그리고 저는 참치액젓을 한 스푼 정도 넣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됐어요. 그러니까 꼭 여러분도 기회가 되면 맛있게 만들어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김치가 집에 있었기 때문에 총 8,900원? 왜 싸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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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저거는 약간 너무 연출 같은데? 저렇게 싸운다고? 또 해먹어야겠어요. 음! 어떤 분이 마사토 브이로그에 쌩 나온다고 알려줬는데? 어머! 건우 캐치볼 하네? 나도 야구 좋아하는데 건우야. 타이거즈 좋아해? 기아 팬이구나. 김도영 선수 좋아하는구나. 맘에 든다, 야구 좋아하는 거. 야구를 누가 저렇게 잘생기게 봐요? 어묵도 한번 먹어볼게요.
라면도 먹고 음료도 먹고 가려고 합니다.
아, 이거 완전 안주다. 근데 제가 지금 집에 술이 없어가지고 아쉽다.
공기처럼.
맛있겠다.
이거는 저희 의대에서 썼어요.
센다. 귀여워.
밥을 들어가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맛있다. 으! 윤서야, 나도 사인해주라.
오늘은 시집을 사러 왔습니다.
저도 저렇게 책을 읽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어요. 저도 맨날 읽고 싶은 책은 많아가지고 사놓긴 하거든요.
영어 소설.
왜 이렇게 맛있나 먹어요?
이루어졌는데요. 이번에도 전 세계 스타 크리에이터 여러분들께서 큰 사랑을
일단 내 거의 느낌이 안 나.
잘 어울려. 김준민 씨랑 잘 어울려. 근데 두 개 끓이니까 양이 좀 많네요. 꼭 두 분이서 드세요. 저는 많이 먹어서 괜찮아요.
알파는 있는 것 같아.
알파? 그룹명에 알파 들어가는 거 너무 구린데.
9월 전이정입니다. 하겠습니다. 14위의 주인공 박동규입니다. 박동규입니다.
동규야 많이 올라갔다. 동규 떨어질 수가 없지.
다음으로 생존석에 앉게 될 주인공의 순위는 13위입니다.
근데 여러분 잠깐만. 잠깐만요. 진짜. 아, 신호가 왔어요. 잠깐만요. 준민씨였군요. 아, 나란히 앉았어. 어떻게 이럴 수가.
12위의 주인공은 지난 생존자 발표식보다 순위가 올랐습니다.
오!
천카이원입니다.
<gasps> 대박. 청카이원 축하드려요. 이번엔 대빵큰 어묵 먹어볼게요.
이번에 생존할 11위 참가자를 공개하겠습니다. 유강민입니다. 유강민입니다. 12위 참가자입니다. 최리브입니다.
나도 눈물 날 것 같아.
보이즈 플래닛 3자 계속해서 나윤서 참가자의 최형은요.
다 먹었어요.
출신 지역이 한국이 아닙니다.
어?
3차 미션에서 나윤서 참가자와 같은 팀이 아니었습니다.
응?
아니었습니다.
이랬는데 실롱이 아니면 어떡해?
후보에 없는 리오형입니다.
그냥 상원이가 좋은 거 아니야?
오늘 무대 잘할 거예요?
뭐야?
잘할 수 있어요?
귀여워.
이 기회에 한 번도 받지 못한 뽀뽀를 지금 해주실 수 있나요?
아니 이게 뭐예요?
와,
이제 너무 행복해요. 감사합니다.
아니
아 이제
끝나고 뭐 먹을 예정. 질문 쉽지 않구만.
유메키 왜 이렇게 높아? 아니 유메키 진짜 높다.
정상현
어 뭐야? 어머 울고 있네. 장한우 씨는 어디? 장한우 씨 떨어져요?
이어서 탑8 7위 참가자를 발표하겠습니다.
장지아인가 봐.
김준서.
어! 실롱.
실롱 아닐 것 같아.
그래? 그러면
6위의 주인공은 바로 허실롱입니다.
와우.
이어서 탑8 5위
장지아 각인데?
장재하오입니다.
역시 대박이다.
4위 참가자를 발표하겠습니다. 김건우입니다. 김건우입니다.
건우구나. 1, 2, 3위는 그냥 한 번에 보여주세요.
1등이 바뀔 일은 없겠죠?
예, 없어요.
모르지. 근데 진짜 모르지.
아니, 없어요.
근데 이게 진짜 투표수가 차이가 별로 안
아니, 없어요. 없어요. 그냥 없어요.
이상훈입니다.
역시 똑같군. 와, 근데 마사토 왜 너무 많이 내려간 거 아니에요? 마사토 너무 많이 내려갔다.
와, 딱이다.
와.
장한음입니다.
헉!
또 많은 친구들과 함께 하면서 되게 많은 것을 배우고 끝난 것 같아서 너무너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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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성현 씨, 어머, 눈물이. 아, 너무 기대됨.
얼음 정수기. 누가 따라할 수 있겠어?
오.
강우진입니다.
마사토 떨어져요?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아, 리즈하오 없는 보이즈 플래닛 상상하기 어렵다. 와, 근데 다 표가 진짜 비슷해. 이상훈만 갑자기 빠밤.
데뷔할 누가
8시? 상당히 다음 주에 조금 일정이 빡세겠다요.
투표 시작! 스타 크리에이터님, 당신을 타오르게 할 특별하게 보이스 플래닛의 글로벌 엠넷 플러스에서 하루에 한 번 참여할
지금요? 지금요? 아, 너무 줄었어, 너무 줄었어. 한 명만?
투표 참여가 완료됩니다.
응원해주시는 분들 모두한테 너무 감사하는 마음이 정말 크고 못 보여드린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이 커서
뭐야? 인터뷰하는 건 왜 이렇게 조촐해? <laughs> 몰카죠? 아, 이게 너무 몰카 같은데? 아, 뭐야. 이대휘랑 하성운이네. 아이씨.
뭔가 너무 잘해.
건우가 나간다. Brat attitude. 응?
멋있는데? 하고 싶다.
아, 뭐야? 건우 왜 이렇게 이뻐, 머리?
보여드려야겠다 보여드려야겠다 싶었습니다.
Never Been to Heaven입니다.
아, 근데 너무 귀엽다.
So happy. 아, 진짜 신기하다.
기대되는데?
자신보다 낮은 순위의 참가자가 본인이 원하는 자리에 있을 경우 밀어낼 수 있습니다. 강호진 참가자는 Never Been to Heaven의 서브 보컬 5 파트를 선택했습니다.
우리 과연
동규 밀어내지 뭐, 여러분.
김준민 참가자 Brat Attitude의 서브 래퍼 1을 선택하셨습니다.
다음 12위 천카이원 참가자 출발하세요.
헉? 진짜?
가나요? 가나요?
미안해요. 미안해.
진짜? 다 밀리고 있어.
와, 당연히 바로 밀려나나요? 왜 이렇게 핫한가요? 성수동이네요.
아이씨. 이대휘 멘트하는 거 진짜 웃겨.
근데 이게 안무가 이런 안무가 있었는데 좀 걱정이 되지만 열심히 잘 살려봐야죠.
아니야, 귀여울 것 같아. 건우야, 귀여울 것 같아. 나 너무 기대된다.
자, 3위 이리오.
안 돼! 안 돼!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나 동규 또 미는 줄, 성훈씨. 다 Never Been to Heaven에 몰리네? 에? 김준민 씨가 Never Been to Heaven?
저희 그럼 리더를 한번 뽑아볼까요? 연습을 안 한다는 상황을 두고 리더분들이 어떻게 대처를 하는지 그런 상황극으로 해보는 건 어떨까요? 리더는 맥키 형이.
아!
아.
아니, 어떻게 10분이 됐는데 안무를 다 외워?
저도 빠른 편인데 옆에 친구 진짜 5분 만에 따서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
동규야? 진짜 대박이다, 너.
리더를 한번 뽑아볼까요, 저희? 좋아요. 나 할 때 되긴 했어. 대처 능력. 네, 그렇죠. 위기 대처 능력. 해결을
뭘 다 테스트해.
일단 내가 리더 하고 있잖아. 내가 이제 부탁드려. 내가 말하고 싶은 말을. 아, 내가 뭐 잘못했어? 아니 왜? 왜? 적당히 해야지.
다 지나갈 거.
아, 제가 키가 저렇게 크고 어떻게 하라고 거야? 내가 열심히 해도 안 되잖아. 너가 잘한 거 맞잖아.
<laughs> 아니, 왜 이렇게 몰입을 잘해?
이런 리더를 위해 우리가 싸우면 안 된다는 걸 더 느꼈으니까. 그렇지. 싸우면 해결이 안 돼.
좀 걱정.
안 돼. 잘하는데? 성카영 씨 잘한다.
자, 동규야.
동규!
할 수 있고, 많은 분들이 너의 노력을 보고 뽑아줄 거야. 자, 화이팅.
역시 잘하군. 뭐 춤이야 뭐. 잘 추지 뭐 유메키야. 장자호도 너무 잘할 것 같은데?
킬링 파트 후보 유메키 형, 잔지아오, 잔지아오, 유메키, 유메키, 잔지아오.
아, 동규 아무 표도 못 받았어?
박동규.
어, 좋아, 좋아.
박동규, 박동규, 잔지아오.
어떡해. <laughs> 어떡해. 귀엽다. 유강민 무조건 후보일 것 같긴 해. 건우, 안신. 둘 다 좋은데? 안 돼! 아, 다 실수해.
리오, 강민이, 조한신, 강민이 형, 유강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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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민, 유강민, 강민. 오케이, 감사합니다. 안신이가 제일 많은 것 같습니다.
전 세계 스타 크리에이터 여러분, 보이즈 플래닛 파이널 미션곡 킬링 파트의 주인공을 직접 선택해주세요.
오, 킬링 파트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유강민 킬링 파트부터. 자, 유강민. 조한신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광고 이거 좀 어떻게 해봐요. 오케이, 오케이. 자, 바로 이제 Brat Attitude 한번 보도록 할게요.
구글 워크스페이스에서 속도를 높이세요. 구글
아, 근데 잘하긴 한다, 진짜. 바로 장재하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워크스페이스에서는 모든 작업을 모바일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 의견을 난
다 너무 잘하네. 오늘도 10화가 마무리가 됐는데요. 다음 주에 생방송이 진행이 되는데 정말 드디어 이렇게 막을 내리는 게 점점 다가오다니 너무 기대가 되고 떨리고 또 그렇네요, 여러분. 다음 주에 뵙도록 하고요. 제가 이제 수업이 있어가지고 조금 아마 빠듯할 것 같은데 일단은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 주에 봐요, 여러분. 안녕!